안녕하세요. 맘편한 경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밤 핵심 세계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사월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오월 이 점 사 퍼센트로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상승했습니다. 식품, 중고차, 신차 가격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십 년 물가 흐름을 보면 하향 안정세로 향하는 모습입니다. 소비자 물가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움직임이 둔한 주거비는 소폭 하락하여 물가 안정의 구조적 변화로 보입니다. 휘발유 가격은 최근 미중 무역 협상 진전 등으로 반등 중이나 아직은 낮은 수준입니다. 가격 변동이 심한 식품, 에너지가 제외된 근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목표 이 퍼센트 수준을 지켰습니다. 물가 안정은 미국의 금리 인하 여지를 주고 채권 가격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미국 기술주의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만 현재 높은 금리는 사상 최고가에 다가가는 미국 주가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투자에 신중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맘편한 경세에서 미국 물가 안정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